말씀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세요. 왼손잡이 사사로 모압 왕 에글론을 죽인 사람은 누구일까요? 에훗. 사사 드보라가 가나안 왕과 싸울 때 그의 동역자는 누구인가요? 바락. 기드온을 따라 나섰던 32,000명의 군사 중 최종적으로 선발된 인원은 몇 명인가요? 300명. 입다가 이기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? 영접하는 자를 번제로 드린다. 마노아의 아내가 낳은 나실인은 누구인가요? 삼손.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